저번에 여기 길 잘못 들어가지고 저기 호텔 보고서 놀래가지고 내렸었거든요. 나 내려야 되나? 어우, 어우, 다리, 어우! 여기가 동촌유원지. 동촌유원지. 망우당 공원 앞이고요. 여기서 이제 찾아가야 돼. 오늘은 새우구이, 전어 둘이 요즘에 제철이라 그래가지고 새우구이 먹으려고요. 오늘은 좀 뜨겁고 다리도 시원찮아가지고 페달 밟는 게 불편해서 그렇지 다음번에 오리배 한번 타려고요. 여기 오리배 타는 데 있거든요. 수성못은 혼자 못 타는데 여기는 혼자 탈 수 있대요. 그래서 다음에 한번 타보려고. 여기는 그 전동이라 페달 자기가 이렇게 막 밟을 필요도 없고 혼자 타도 옆에 체중만큼 물통으로 균형 잡아준다고 해서 다음에 여기서 한번 타려고요. 여기 초등학생도 운전 가능하다고 하니까, 아, 수성못에서 탈 때는 빡세요. 옆에 뭐 큰 보트라도 지나가면은 막 출렁출렁하고. 요새 구름이 많아진 이유가 그렇대요. 지구가 하도 뜨거워져서 지구에서 좀 열 좀 낮추려고 자꾸 구름을 만들어서 비 내리게 하려고, 그래서 하늘에 구름이 많아진 거라고 하더라고요. 지구한테 미안해야 돼. <laughs> 와, 이 사람들 다 조개구이 먹으러 왔나 봐. 아, 커피 냄새 좋다. 아, 여기 되게 가깝다, 생각보다. 지도에서 본 거보다 훨씬 더 가까웠어요. 뭐야? 갑자기 이쪽으로 들어가는 건가 봐요. 우와. 저는 오늘 철이라고 그래서 왕새우 소금구이를 먹으려고요. 아무래도 제철 음식이 좋을 것 같아서. 그리고 나중에 이제 라면이나 칼국수, 칼국수가 추천이네. 소주 하나 시키고, 저 새우 소금구이로 주시고요.
저희가 대표 메뉴를 주문해 주셔야지 저희가 사이즈가 전부 다 나와서 주문.
아, 그러면 조개구이, 조개구이 소자로 주세요. 완전 까맣게 보이네, 이쪽은. 나 하나도 안 보여. 이쪽이요? 아, 나 조개구이랑 뭐가 사대가 안 맞나 봐. 왜 어둡지? 밖에가 밝아서 그런 것 같아요.
차라리 이렇게 할까요? 이게 낫죠? 어쩔 수가 없어. 새우는 그냥 이걸로 만족해야겠어요. 제철 새우라고 새우구이 먹으려고 했는데 에이, 어쩔 수 없지 뭐. 먹자. 그 술이나 맛있게 먹자. 와, 회오리도 잘 되고 느낌이 좋아. 짠. 근데 약간 이 경상도는 조개구이가 느끼하다는 인식이 있어서 그런지 뭔가 치즈랑 너무 듬뿍 넣는 게 오히려 더 느끼한 것 같아. 서울에서 먹는 스타일대로 약간 껄겋게 떡볶이처럼 이렇게 해서 먹는 게 더 맛있는데. 떡볶이도 이건 그냥 전형적인 시장 그 철판에 나오는 떡볶이 같아요. 이거는 그냥 홍합이랑 조개 넣고 끓인 오뎅탕 같아요. 아, 여기 여섯 시만 돼도 웨이팅 엄청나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조금 서두른다고 서둘렀는데 모르겠다. 뭐 역광 때문에 지금은 괜찮은데 아까 이 금호강 view를 못 보는 게 조금 아쉽네요. 가리비 익었으니까 가리비 한 잔 할까요? 아, 근데 저 아직도 제가 다리를 다친 상태라 술은 못 먹어요, 많이. 원래 조개구이면 술 많이 먹을 텐데. 조개구이는 그리고 소맥도 잘 어울리는. 제가 그리고 다음 주 수요일 날 건강검진 예약을 해놨거든요. 그래서 뭔가 바짝 식단 관리를 하려고 한 삼 일 정도 술 안 먹고 건강검진 받으려고요. 아니 뭐 그런 거 뭐 하려고 해. 평소 하던 대로 하고 건강검진 받아야지 하는데, 원래 옛날에 학교 다닐 때도 시험 볼 때 바짝 벼락치기 하던 것처럼 그러면 왠지 결과가 좋게 나올 것 같아서 그렇게 하려고요. 짠.
가리비 다 익었어요. 얘는 간장만 해서 먹어볼까? 음, 맛있다. 양파들은 그냥 먹는 거야? 여기는 양파를 이렇게 잘게 썰어놔서 느끼한 게 별로 없네. 맛있다. 원래 이 새우구이 먹으러 왔는데 새우는 정작 못 먹고 조개구이 먹게 됐네요. 뭐, 근데 새우는 맛이긴 맛이다. 이 국물 생긴다고 이거를 여기다 붓다 보면 짜지더라고요. 짠. 아마 제가 금호강을 등 뒤로 해서 찍었으면 보시는 분들은 좋았을 텐데 지금 자리에서는 술 먹으면서 금호강 한번 보고 오리배 한번 보고 이러니까 제 보는 관점에서는 되게 좋아요. 조금 아쉽긴 아쉽다. 밤에는 항상 사람이 많은 동네라서 올 수가 없고 여기가 맛은 있다. 음. 아, 조개구이에 소주 한 병은 사실 너무 아까운데. 짠. 짠. 오, <laughs> 키조개가 다 익어서 이쪽으로 옮겨 담고. 소주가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. 짠. 네, 어머, 조개 살아있어. 이런 거 보면 좀 먹기가 미안해.
짠. 아우, 감사합니다. 엄마 미안해. <laughs> 한 병만 먹기로 약속했는데. 짠. 오. 짠. 안 먹는 애들은 좀 건져낼게요. 가리비도 들었네. 라면에. 와, 진짜 제대로다. 국물이 엄청 진해요. 뭔가 그 고추기름 같은 게 들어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. 짠. 되나? 볼 수 있나? 아. 와, 그냥 일반 라면하고는 좀 틀리게 되게 칼칼하고 색깔부터가 칼국수보다 나을 것 같아요, 얘가. 칼국수랑 라면 있는데, 오. 매워! 어우, 이건 백 퍼센트 고추기름. 아우, 매워. 어우, 매워. 각종 조개들. 음, 좋다. 새우. 와, 진짜 국물이 끝내줘요.
짠. 막잔. 짠. 미쳤나봐. 와, 여기 웨이팅 손님 진짜 많다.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오십삼 분인데 이미 손님들이 꽉 차 있어. 웨이팅도 있고. 와. 데이트 코스로 딱이네. 나랑은 해당 사항 없지만. 대실이 만 오천 원, 숙박이 삼만 팔천 원이래요. 싼 거 아니야? 일 분 오십팔 초면 버스가 와서 이제 버스 타고 갈게요.